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디아블로포가 출시를 확정지었습니다. 많은 팬들이 환호성을 질렀지만 개발이 마냥 순조롭지 않다는 심상치 않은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니, 신규 트레일러도 계속 보여주고 개발자 라이브도 진행하면서 뭔가 척척 진행되는 모습이었는데 이게 대체 무슨 말인지 충격적인 디아블로 사 개발팀의 소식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십이월 팔일 워싱턴 포스트에 올라온 한 기사입니다. 열다섯 명의 전 현직 블리자드 개발자들이 익명을 조건으로 워싱턴 포스트와 진행한 인터뷰였죠. 이들이 입을 모아 말한 것은 디아블로 사의 개발팀이 엄청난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인터뷰를 진행한 개발자들은 블리자드가 직원들에게 크런치 모드를 장려, 아니 반강제로 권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크런치란 신작의 출시 기한을 맞추기 위해 정규 근무 시간 외 야근과 주말 근무를 포함한 강도 높은 근무 체제를 일컫는 아이티 업계 용어입니다. 그렇다면 블리자드는 왜 직원들을 혹사시키며까지 촉박한 출시 기한을 확정지은 것일까요? 디아블로 쓰리가 출시된 날짜는 이천십이 년, 무려 십 년 전입니다. 이후 디아블로 시리즈는 크게 빛을 보지 못했죠. 많은 유저들의 조롱거리가 되었던 디아블로 이모탈과 디아투를 리마스터한 레저렉션은 게임계에 큰 반향을 일으키지 못했습니다. 여기에 블리자드의 성추문 사태로 인해 회사가 위기를 맞았고 공동대표가 자리에서 물러나는 등 블리자드의 분위기는 매우 혼란스러웠죠. 그래도 믿음을 놓지 않던 팬들은 디아블로 사의 출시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고 블리자드와 개발자들은 그 기대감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대는 오히려 그들에게 부담감으로 작용하였고 결국 출시 기한을 당겨 개발자들의 반강제적인 크런치를 유도했다고 답했죠. 그러나 크런치로 투입된 개발팀의 노력에도 한계는 존재했습니다. 그 결과로 내부적으로 출시일이 여러 번 변경되었고 결국 출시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늦춰진 것입니다. 이렇게 크런치에 찌든 직원들의 불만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많은 직원들이 더 높은 임금과 워라밸을 갖춘 회사를 찾아 떠났고 좋은 인재들이 디아블로 사 팀에서 이탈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이십 명으로 구성된 디아블로 사의 개발팀의 한 부서는 일 년 만에 절반이 퇴사했다고 밝혔죠. 하지만 블리자드는 이러한 이슈에 대해 전혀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블리자드의 씨이오는 한 인터뷰에서 블리자드의 주가 하락이 사내의 성추문 사건 때문이 아닌 디아블로 사의 출시가 지연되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열심히 일하는 개발자들에게 엄청난 충격과 배신감을 안겨주었죠. 디아블로 사 개발팀의 한 리더는 씨이오가 버스를 몰아 우리를 깔아뭉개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씨이오의 발언에 이어 블리자드의 대변인 앤드류 레이놀드는 디아블로 사의 제작은 무척 잘 진행되고 있으며 개발자들의 초과 근무는 자발적이고 특정 팀에게만 해당된다고 내뱉었죠.
회사 내에서 워라밸에 대한 설문조사를 정기적으로 진행 중이며 그 결과는 지난 몇 년 동안 긍정적인 지표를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개발자들의 인터뷰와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디아블로 사 개발 압박으로 인해 하루 열두 시간 이상의 근무를 지속하고 있으며 자신들의 건강과 삶이 위협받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만성 허리 통증, 불면증, 공황장애를 호소하고 가족, 연인과 보내는 시간이 현저히 줄었다고 응답했죠. 심지어 퇴사한 블리자드 개발자는 블리자드에서 크런치 모드 없이 게임 출시를 맞춘 적이 단 한 번도 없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블리자드가 과연 이번에도 디아블로 사의 출시일을 맞출 수 있을지 의문이 든다고 말합니다. 블리자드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며 크런치를 장려하고 있습니다. 하루 열 시간 이상 근무하는 직원에게 미국의 배달의 민족 도어대시 이십오 달러 상당의 쿠폰을 제공합니다. 또한 게임 출시 이후 회사의 주식으로 그간의 노력을 보상해주겠다는 제안을 했죠. 신입부터 경력직까지 오천 달러, 대략 육백오십만 원에서 최대 오만 달러, 대략 육천오백만 원까지 말이죠. 그러나 보상만 제시하는 경영진의 태도에 질린 개발자들은 이것들이 전혀 동기부여가 되지 않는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경영진은 게임의 장기적인 성공보다 아직 미완성된 게임을 빠르게 선보이도록 하는 것을 우선시한다며 말이죠. 게다가 블리자드가 개발팀에게 주는 주식의 오십 퍼센트만 즉시 부여되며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디아블로 사의 성과에 달려 있습니다. 심지어 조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받기 위해서는 퇴사를 해서는 안 되며 일 년간 더 블리자드의 직원으로서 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현금 보너스와 다르게 주식 가치는 회사의 미래 가치에 따라 움직입니다. 결국 무리한 크런치로 디아포가 출시되었는데 기대한 만큼의 매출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들의 노력은 그 가치만큼 보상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개발자들은 자신의 몸을 혹사하며 단기간 내에 최고의 게임을 만들도록 강요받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이 악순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회사에 자신들의 정신과 육체를 자발적으로 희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직원들은 개발자들의 회사에 대한 태도를 지적합니다. 개발자들이 승진을 요구해도 일부 경영진의 대답은 다른 회사로 이직해 스스로 몸값을 높여 다시 블리자드로 돌아오라고 제안한다는 것이죠. 이런 대우에 애사심이 줄어든 많은 동료들이 실제로 회사를 떠났다고 얘기했습니다. 물론 블리자드는 여전히 게임 개발자들이 들어가고 싶은 회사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직원이 이직하는 것은 모든 회사에서 있는 현상이죠. 하지만 직원들은 진짜 문제를 얘기합니다. 바로 블리자드에 수십 년을 몸담은 직원 다수가 떠났다는 것입니다. 전 리드 개발자는 말했습니다. 떠난 이들 한 명 한 명은 다른 개발자 모두에게 영향을 주었다. 그러나 회사는 이 사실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고 그들을 붙잡지 않았다.
여기에 더 큰 문제는 디아블로포가 초대형 프로젝트라는 것입니다. 디아쓰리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캐릭터, 그래픽, 몬스터, 애니메이션 등 많은 것들이 새롭게 만들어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일할 수 있는 양은 한계가 있죠. 사람을 단기간에 죽을 만큼 혹사시킨다 해도 그들이 원하는 환상적인 퀄리티는 하루아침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제 출시일이 확정된 만큼 디아블로포에 대한 직원들의 의견이 엇갈립니다. 재미있을 것 같다는 의견, 그리고 평범하고 무난할 것 같다는 의견. 하지만 출시일에 맞춰 직원들이 크런치를 강요받는 것에 대해서는 양쪽 모두 동의했습니다. 디아블로포의 최종 퀄리티는 오늘도 크런치를 하고 있는 직원들에게 달려있다며 말이죠. 이 기사에 대한 유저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약 구매를 마친 유저들은 조금 더 미뤄져도 괜찮으니 급하게 미완성된 게임을 출시하여 사이버펑크 꼴만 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사펑의 뒤통수를 맞아 이제 예약 구매는 쳐다도 보지 않는다며 출시 후 반응과 운영을 지켜본 후 구매하겠다는 의견도 있었죠. 한 유저는 디아포의 충격적인 가격과 그 매출로 인한 수혜가 개발자가 아닌 경영진에게 돌아갈 것을 생각하니 화가 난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유저는 게임이 제때 출시했으면 좋겠지만 개발자들이 혹사되어 좋지 않은 퀄리티의 게임을 하고 싶진 않다며 따라서 어느 편에 서야 될지 모르겠다고 고민합니다. 다른 유저는 크런치에 시달리지 않으면서 완벽한 게임 출시가 가능한 넉넉한 일정과 예산이 과연 존재하긴 하는 거냐며 개발자들의 크런치는 당연한 것이다 라는 의견을 내세웁니다. 또한 야근하면 추가 수당 주고 밥 주고 쿠폰 주고 주식 인센티브까지 주는 좋은 회사이며 더 열악하고 크런치가 일상인 한국 아이티 기업보단 블리자드가 훨씬 낫다는 현직 개발자들의 의견도 존재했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디아블로 사, 출시가 한참 남았는데도 이렇게 논란이 많은 것은 그만큼 많은 게이머들의 관심이 집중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과연 블리자드가 어떤 모습으로 이 난관을 헤쳐나갈지, 디아블로포가 수많은 게이머들의 기대감을 채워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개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